좋을 것 같습니다. 박수부터 한번 쳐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쭉, 네. 이렇게 손가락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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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시작. 하나, 하나, 짝. 예, 입으로도 말씀을 하셔요. 하나, 하나, 짝. 둘, 둘, 짝, 짝. 예, 그렇게 셋, 시작. 셋, 셋, 짝, 짝, 짝. 넷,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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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다섯, 다섯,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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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여섯, 여섯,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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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일곱, 일곱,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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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여덟, 여덟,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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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아홉, 아홉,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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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열, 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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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어휴, 잘하시네요. 열부터 거꾸로 조금 빠르게 내려올게요. 그러면 열하면 딱 끝쳐야 돼요. 열부터 시작. 열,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덟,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여섯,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넷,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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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하나, 하나. 어이구, 잘하셨어요. 네, 이렇게 정신을 몰두하면 다 잘 됩니다. 자, 오른손 한번 이렇게 내보실까요? 음, 내보시고 오른손 내고 왼손은 손가락. 아, 오른손으로 이렇게 할게요. 편하게. 오른손으로 손가락. 왼손은 옆 사람에게 내줘요. 옆 사람. 그러면 이 온지 손가락으로 옆 사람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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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찔러주세요. 시작. 콕, 콕. 요 복도까지 이어져야 되는데 복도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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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근데 이렇게 찌르다가 제가 잡아! 그러면 그, 그, 그 손을 딱 잡는 거예요. 그러면 안 잡히려고 도망가야 되겠죠. 자, 준비하시고 시작. 콕, 콕, 콕. 잡, 잡아라고 할 때 잡는 거예요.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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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이따가 잡채도 잡으실 건데 <laughs> 잡아 할 때 잡는 겁니다. 하나, 둘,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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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잡아.
손가락을 얼른 딱 잡으셔. 잡으신 분. 오, 많이 잡으셨네요. 다시 손가락 바꾸겠습니다. 바꿔. 아까 내가 콕콕 했으면 이제 바꿔야죠. 손 바꿔. 바꿔. 예, 상대방 손을 콕콕. 자, 준비하시고. 자, 시작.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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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잡아라고 할 때 잡는 거예요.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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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잡채도 많이 잡수시고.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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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잡아. 잡으신 분. 오, 예. <laughs> 딱 잡았어요? 예. 그래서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콕콕 시작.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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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노래해가면서 하겠습니다. 영감. 예. 뒤뜰에 뛰어놀던 병아리 한 쌍을 보아서 잡아. <laughs> 잡았어요? 잡으신 분. 오, 예. 그래서 옆 사람과 징조를 하면 두 번씩 마주 손바닥 좀 이렇게 마주 대보겠습니다. 두 번씩. 쎄쎄쎄 시작. 쎄쎄쎄. 안 시켰는데요? 어유 잘하셔요? 우리 선생 오시거든 엽서 한 장 써주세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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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이기신 분, 이기신 분. 예. 이기신 분은 진 사람한테 에헴 이렇게 한번 합니다. 시작. 에헴. 그럼 진 사람은 에헴 하는 분한테 예 형님 시작. 예 형님. 다시 한번 아침바람 쎄쎄쎄 쎄쎄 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 가는 저 기러기 우리 선생 오시거든 엽서 한 장 써주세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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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이기신 분, 이기신 분, 어, 이기신 분. 자, 이기신 분은 두 손을 진 사람 머리 위에 살짝 올려놓으시고 두 손을 진 사람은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이 양손을 옆으로 쭉 내리시면 손잡이 있을 거예요. 자꾸 흔들어 주세요. 정신 차리라고. 정신 차려주세요. <laughs> 예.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할게요. 쎄, 쎄, 쎄. 그리고 하나, 둘, 셋. 엄마 앞에서 짝, 짝짝꿍은 이겁니다. 이거. 짝짝꿍. 자, 시작. 엄마 앞에서 짝짝꿍. 짝짝꿍은 둘이 마주해야 돼. 둘, 두 사람이 짝짝꿍. 되지요? 예, 마지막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합니다. 시, 쎄, 쎄, 쎄. 엄마 앞에서 짝짝꿍. 아빠 앞에서 짝짝꿍. 엄마 한 한숨은 잠자고 아빠 주름살 펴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이기신 분, 이기신 분, 이기신 분. 이기신 분은 가장 큰 소리로 상대방에게 에헴 시작. 에헴. 진 사람은 이긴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형님 시작. 예 형님. 이긴 사람은 진 사람에게 이보게 정신 차리게 시작. 이보게 정신 차리게. 진 사람 예 형님. 예 형님. <laughs> 예. 자, 엄마 앞에서 한 번 더 할까요? 쎄쎄쎄 엄마 앞에서 짝짝꿍 아빠 앞에서 짝짝꿍 엄마 한숨은 잠자고 아빠 아빠 주름살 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이기신 분, 이기신 분. 아, 이겼어. 승리. 나는 승리했다 외칩니다. 시작. 나는 승리했다. 승리하신 분들이 진 사람 옆구리를 사정없이 간지려주세요. 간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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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려줘. <laughs> 예, 간지려 주어라. 자, 한 번만 더 할까요? 두 분씩 손바닥을 요렇게 대고 짝짝짝 시작. 짝짝. 제가 뭔가를 외치면 두 가지를 외칠 거예요. 그 중에서 생각나는 대로 그냥 입으로 외쳐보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똑같은 걸 외치면 궁합이 잘 맞은 거예요. 그럼 맞았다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돼요. 두 분이. 자, 자, 짝짝짝. 그냥 참, 참, 참 할게요. 시작. 참, 참, 참. 짜장면 우동. 한 가지만 외쳐야 돼. 근데 큰 소리로 외쳐야 돼. 연습이었고요. 자, 연습이었고. 자, 참, 참, 참. 시작. 참, 참. 소주, 맥주. 이기신 분은 둘이 맞았으면 일어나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맞았다. 오, 예. 네 팀, 다섯 팀. 또 다시 참, 참, 참. 시작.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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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버스, 택시. 맞은 팀은 맞았다. 오, 예. 한 번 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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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갈비 횟집. 아유, 예. 요쪽은 잘 맞아요. 자, 참, 참, 시작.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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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서울, 부산. 이기신 분은 이겼다. 예. 이긴 팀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궁합이 잘 맞나 봤더니 궁합이 잘 맞았어요. 이제 옆 사람이 자, 손가락을 자, 두 분이 가위바위보 한번 할게요. 가위바위보. 이기신 분, 이기신 분. 이기신 분은 요렇게 손가락. 예. 그리고 진 사람은 요렇게 손가락. 그 구멍에다 넣었다 뺐다 하는 거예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제가 잡아 하면 잡는 거예요. 너, 넣었을 때 잡아야지. 그러면 이, 이분은 얼른 빼려고 해야 되겠죠. 누가 잡히나 볼게요. 자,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잡아라고 할 때 잡는 거예요. 지금 잡는 게 아니고 콕콕콕콕콕콕콕콕 이따 잡채도 잡으실 건데 잡을, 잡아라고 할 때 잡. 콕콕콕콕콕 잡아! 잡으신 분, 잡으신 분. 한 트, 두 트. 어, 다시 한번 손가락 요렇게 집을 잘 만들어야 돼, 집을. 자, 한 번 더 시작. 콕콕콕콕 잡아! <laughs> 자, 반대로 바꾸겠습니다. 지금 넣었던 분이 구멍을 만드시고, 예, 상대방이 이거 콕. 바꿔요. 역할을 바꿔. 시작. 콕콕콕콕콕콕콕콕 잡아! <laughs> 아이고, 잡혔어, 잡혔어. 예. 어, 여기도 잡히고, 여기도 잡히고, 예. 잡으신 분은 잡았다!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여기도 잡았다! 잡았어요? 잡았다! 어이, 잡았어요? <laughs> 내가 내 거 잡았어요. <laughs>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두 분이 얼마나 잘 만나봤습니다.